9월 28일 9시 10분입니다. 두 번째 감성돔이 올라왔습니다. 오, 4자 가까이 되고요. 보시다시피 옥수수를 끼웠는데 얇게 이렇게 걸렸습니다. 이렇게 통큰 낚시에서 산 꼬라박기 가고 강철 2에서 2.5m 썼습니다. 아주 손맛이 좋습니다. 지금 오늘 좀 늦게 나와 가지고 일찍 낚시를 못 했는데요. 그래도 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이 옥수수에 문다는 것은 확실하게 감성돔이 붙었다는 뜻입니다. 또 이거 보시면은 요 아까 아침에 8시 반쯤에 8시쯤에 잡은 고기 요 3자 중반이고요. 크기가 다 고만고만한데 지금 방금 낚은 것은 조금 더 큽니다. 그냥 낚싯대를 끌고 한쪽으로 훅 가는 그 정도로 힘이 좋아졌고요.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태풍레저 미역어장에 카고 낚시로 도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확실하게 고기 들어왔다는 거 제가 확인했습니다. 태풍레저입니다.